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약 200조 원 규모의 투자를 약속하며 양국의 제조업 르네상스를 위한 협력에 본격 시동을 걸었습니다. 인공지능, 반도체, 바이오 같은 첨단 산업부터 조선 원자력 같은 전략 산업까지 포괄하는 대규모 파트너십이 추진되는데요. 한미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에서는 첨단 산업, 전략 산업, 공급망 등 3대 분야 협력 확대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양측은 제조업 첨단화, 에너지 전환, 방산 우주 분야 신규 협력, 바이오 공동 연구개발 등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조선업 협력은 핵심 의제로 꼽혔습니다. 미국 조선업 재건을 위해 한국의 세계적 경쟁력이 필요하다는 점에 의견이 모였으며 HD현대는 masga 프로젝트 관련 MOU를 체결했고 삼성중공업도 미국 비거마린 그룹과 해군 지원함 유지 보수 정비 협약을 맺었습니다. 기업별 투자 계획도 이어졌습니다. 현대차는 앞으로 4년간 총 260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해 로봇 공장 신설 및 생산 능력 확대에 집중됩니다. 고려아연은 한미 양국의 전략광물 공급망 강화를 위해 약 1,400억 원을 들여 게르마늄 공장을 신설합니다. 또한 두산에너빌리티와 한국수력원자력은 아마존 웹서비스, 미국 원전기업 엑스에너지와 손잡고 소형 모듈 원자로 협력을 확대합니다. 류진 한경협 회장은 AI 반도체 바이오부터 조선 원자력, 공급망과 인재 육성까지 한미가 함께한다면 제조업의 새로운 황금시대를 열 수 있다며 미국의 혁신 역량과 한국의 제조 기술이 결합해 최상의 시너지를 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잇쇼였습니다.